우리들이 말하는 안다는 것이 실은 모르는 것인지도 모를 일이며 모른다는 것이 실은 아는 것이 될지도 모를 일이다. 사람은 습기가 많은 곳에 살면 신경통이나 반신불수에 걸리게 되지만 미꾸라지는 과연 어떻게 되겠는가? 또한 사람은 나무 위에서 살면 무서워서 부들부들 떨게 되지만 원숭이는 과연 어떻게 되겠는가? 세 가지 중 어느 쪽이 가장 올바른 곳에 살고 있는지는 아직 결정된 것은 아니다. 먹는 것부터가 사람은 소나 돼지를 먹지만 고라니와 사슴은 풀을 먹으며 지네는 뱀을 좋아하고 솔개와 까마귀는 쥐를 잘 먹는다. 네 가지 중 어느 쪽이 가장 올바른 음식 맛을 아는지는 아직 결정된 것은 아니다. 원숭이는 같은 종류의 편절하는 원숭이를 암컷으로 삼고 고라니는 사슴과 교미를 하며 미꾸라지는 물고기와 사이좋게 지낸다. 모장과 여인은 천하 사람들로부터 미인이라 환영을 받고 있지만 물고기들은 이들을 보면 무서워서 물속으로 숨어버리고 새는 이들을 보면 하늘 높이 날아가 버리며 사슴은 정신없이 달아나 버릴 것이다. 네 가지 중 어느 쪽이 가장 올바른 미색을 알고 있다고 단정할 수는 없다. 그러므로 나보고 말하라고 한다면 이느니 십이니 하는 것도 그 한계나 구별은 너무도 복잡하게 얽히고 설키어 있다. 어찌 그렇게 간단히 분별할 수가 있겠는가. 사람에게는 기쁨과 노여움, 슬픔과 즐거움, 근심과 한탄, 변덕과 두려움, 요사스러움과 자유분방함, 솔직함과 꾸밈 같은 감정의 변화가 있다. 이는 음악이 피리의 텅 빈 구멍에서 나오고 버섯이 축축한 땅에서 돋아나듯이 밤낮 없이 교대로 우리 앞에 나타나고 있지만 그것이 어디에서 나오는 것인지 알 수가 없다. 참으로 애가 타고 답답한 일 아닌가. 그러나 아침 저녁으로 이를 경험하는 것은 그 근원이 있기 때문이 아닌가. 만일 그것이 없다면 내가 존재할 수가 없고 내가 아니면 그것을 취할 수가 없다. 그렇다면 그것과 나는 아주 가까운 사이이다. 허나 무엇이 그리 되는지 알 수가 없다. 거기에는 참된 주재자가 있는 것 같은데 그 징조를 찾지 못하는 것이다. 그 행하는 바를 의심할 수는 없지만 형상을 볼 수가 없다. 그런 사실은 존재하지만 그 모양을 찾을 수가 없는 것이다. 사람에게는 100개의 뼈마디와 9개의 구멍, 6개의 내장이 있다. 나는 그중 어느 것과 친해야만 할까? 그대들은 그 모두를 좋아하는가? 아니면 특히 더 좋아하는 게 있는가?
큰 지혜를 지닌 이는 언제나 여유가 있지만 작은 지혜를 지닌 이는 늘 소심하다. 위대한 말은 꺼림이 없으나 하찮은 말은 움직인다. 이처럼 바깥 세계와 접촉하여 관계를 맺으며 나날이 마음에 갈등을 일으킨다. 느린 사람도 있고 깊이 빠져드는 사람도 있으며 꼼꼼한 사람도 있다. 조그마한 두려움에 떨기도 하지만 막상 큰 두려움에는 여유를 보이기도 한다. 말하는 것이 화살처럼 재빠르다 함은 사람들이 시비를 가릴 때의 모습을 이른 말이다. 완고함이 맹약을 지키는 제후와 같다 함은 보다 많이 차지하고자 애쓰는 사람들의 모습을 나타낸 말이다. 시들어 가는 것이 가을, 겨울의 초목과 같다고 함은 사람들이 나날이 쇠약해 가고 있음을 형용한 말이다. 이렇게 그들은 욕망의 수렁에 빠져들어가 다시는 돌이킬 수 없게 된다. 또한 상자 속에 갇힌 듯하다는 것은 늙어갈수록 도리에 어긋나고 있음을 이른 말이다. 이처럼 죽어가는 이의 마음은 다시 소생시킬 수 없는 것이다. 한번 사람으로서 형태를 받고 태어났으면 이를 손상시키지 않고 목숨이 다하기를 기다려야 한다. 그런데 주위의 사물에 얽매여 서로 마찰을 일으키며 삶을 뜀박질 하듯이 살아 그칠 줄을 모르니 어찌 슬프지 않은가. 평생을 발버둥 치면서도 끝내 성공을 보지 못하고 고달프고 지쳐도 그 후 돌아갈 바를 알지 못하니 참으로 가엾은 일이 아닌가. 비록 남들이 그를 보고 죽지 않았다고 한들 그것이 무슨 도움이 되겠는가. 그 몸이 늙어감에 따라 마음도 역시 그와 같아지리니 이를 어찌 큰 슬픔이라 아니할 수 있겠는가. 사람의 삶이란 본시 이렇게 어리석은 것일까? 아니면 나만 홀로 어리석고 어리석지 않은 이는 따로 있는 것일까? 땅이 내뿜는 숨결을 바람이라고 한다. 바람이 일지 않으면 별일이 없지만 일단 일기만 하면 모든 구멍들이 사납게 울부짖는다. 멀리서 불어오는 바람 소리를 듣지 못했는가. 그 바람이 숲을 뒤흔들면 백아름이나 되는 큰 나무의 온갖 구멍, 즉 코와도 같고 입과도 같으며 귀와도 같고 또는 술잔이나 절구통과도 같으며 깊고 얕은 웅덩이와도 같은 것에서 저마다 소리를 내기 시작한다. 이런 수없이 많은 구멍들이 바람을 맞으면 물결이 세차게 흐르는 소리를 내기도 하고 화살이 날아가는 소리, 아득히 먼 소리, 소곤대는 듯한 소리를 내기도 한다. 앞선 것이 우우하고 울리면 뒤따르는 것이 오오하고 응한다. 산들바람은 나직히 응하고 돌개바람은 거세게 응한다.
하지만 사나운 바람이 그치면 모든 구멍들은 다시 조용해진다. 무릇 위대한 도는 이름을 붙일 수 없고 큰 변론은 말로써 나타내지 않는다. 참으로 어진 것은 어질지 않는 듯하며 진정한 청렴은 하찮은 청렴을 드러내지 않고 참다운 용기는 해치지 않는다. 도가 밝게 드러나면 진정한 도가 아니며 말도 떠들어 대면 사물의 참모습에서 멀어진다. 어진 것도 고정되면 어짐을 이룰 수 없고 청렴도 지나치면 거칠애가 된다. 그리고 남을 해치는 용기는 참다운 용기라고 할 수가 없다. 이 다섯 가지는 둥근 것이지만 지나치면 모난 것이 된다. 그러므로 사람은 앎의 한계를 깨닫고 그쳐야만 지극한 경지에 이르는 것이다. 하지만 누가 말로써 표현되지 않는 변론과 나타나지 않는 도를 알겠는가? 만약 그런 것을 아는 이가 있다면 이를 천신의 보물창고에 비할 수 있으리라. 거기는 아무리 부어도 넘치지 않고 아무리 퍼내도 마르지 않는다. 그럼에도 그 근원을 알 수가 없으니 이런 경지를 드러나지 않은 빛이라고 한다.